마술하는 웅이의 매직 타임! 와, 오늘 그 저한테 마술을 보여주기 전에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시던데 기대를 해도 되나요?
아, 아니요. 기대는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보여드릴 건 일단 이렇게 카드 한 벌을 간단하게 이용할 겁니다. 아, 물론 여기 있는 카드 중 조커라는 카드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.
오,
느낌 있죠? <laughs>
잘합니다.
자, 여기서 이제 하나만 카드 하나 골라주실래요? 그냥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세요.
마음에 드는가요? 네, 이거 가져가겠습니다.
마음에 드십니까?
어,
어, 사실 이 카드는 이제 고른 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보진 않을 거예요. 대신 이걸 그대로 주머니 안에 넣어줄게요. 네, 주머니. 진짜 없습니다.
네.
어떤 거냐면 되게 마술이 신박해요. 이 상태에서 신호 좀 혹시 보셨어요? 지금 이 카드 한 장 이쪽으로 혹시 골랐던 거 뭐였었어요?
오, 오, 산클로바.
삼클로버.
오, 어, 네.
완전 신기하죠? 근데 이번엔 조금 더 신기하게 해볼게요. 지금부터는 여기에 있는 삼클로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. 천천히 신호 주면 여기는 삼클로버가 조커로 변하게 돼요.
오? 오,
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는 조커가 하나, 둘, 세 장의 조커가 있는 거예요.
어? 오! 오, 씨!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네네.
근데 중요한 거는 바꾸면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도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삑 한 바퀴만 돌리잖아요. 돌아옵니다. 근데 더 신기하려면 이게 한 장이 돌아온 게 아니라 이게 두 장도 되고 세 장도 되면 이제 모든 카드가 똑같은 카드가 되면 정말 신기한데, 사실 이게 그 환상 같은 거라 신호 주면 그냥 다시 원래대로 그냥 조커만 남게 됩니다.
야, 와, 네, 네, 네,
왠지 알아요? 혹시 아까 기억하시죠? 여기 주머니 안에 골랐던 카드가 맞죠?
네.
근데 이 마술 반전이 뭐냐면 다시 한번 신호 주면은 여기 이렇게 두 장이 갑자기 돼요.
설마,
이게 조커가 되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삼이 됩니다.
잠깐만.
야,
진짜 신기하다. 야, 이거 진짜 뭐야?
감사합니다.
와.